자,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강동호고요. 자, 재벌과 집안 싸움 구경만큼 재밌는 게 또 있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 구경이 돈이 된다라면 여러분들 어떠실 것 같으세요? 심지어 하루 만에 상한가로 수익으로 돌아온다라면 말이겠죠. 자, 남매가 경영권을 두고 다투고 있으면서 아버지가 딸 편까지 들면서 소송까지 가는 이 상황, 바로 콜마비앤에이치 이야기입니다. 보통 이런 경영자의 위험은 주가의 악재라고들 많이 말씀들 하시는데, 하지만 의외로 이 사건 덕분에 조용하던 주식이 갑자기 주인공이 됐습니다. 현 시점에서도 다음 달 임시주총을 앞두고 지분 확보 전쟁이 한창이라 시장의 모든 관심이 쏟아지고 있어요. 자, 이 흥미진진한 분쟁의 결말에 따라서 현재 콜마비앤에이치 주주분들의 계좌가 웃을 수도 있고 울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본론에서 제가 이 상황의 관전 포인트를 제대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릴 거다 보니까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야기를 진행하기 전에 앞서서 등장인물부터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창업주인 윤동한 회장, 장남인 윤상현 부회장, 그리고 딸인 윤여원 대표입니다. 원래는 장남이 지주사인 콜마홀딩스를, 딸이 콜마비앤에이치를 맡는 걸로 정리되는 분위기였는데 이천십팔 년도에 이를 바탕으로 경영 합의서까지 작성을 했거든요. 하지만 이 합의서 해석을 두고도 말이 많습니다. 동생의 경영권을 지원해야 된다는 내용과 형의 재산권 행사를 막는 건 아니다라는 내용이 같이 있어서 그랬거든요. 어찌됐건 장남 윤성현 부회장이 갑자기 동생 회사에 본인 사람을 사내이사로 앉히려고 하면서 상황이 갑자기 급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명분은 실적 부진이죠. 동생이 회사를 잘 운영하지 못하다 보니까 오빠가 좀 나서겠다라는 건데, 동생 입장에선 경영 간섭이다 보니까 당연히 반발을 할 수밖에 없을 거고, 여기에 아버지인 윤동한 회장이 딸 편을 들어주게 되면서 장남에게 증여했던 주식을 다시 내놓으라는 소송까지 제기를 하면서 가족 간의 분쟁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결국 다음 달 임시주총에서 표대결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이러다 보니까 윤상현 부회장 측은 어떻게든 지분을 더 모아야 되는 상황이고, 부회장과 그의 모친이 콜마비앤에이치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계속 사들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은 이 지분 경쟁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콜마비앤에이치 주가는 그대로 수급도 동반하면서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분쟁의 빌미가 실적 부진이었는데 숫자를 뜯어보면 마냥 나쁘지만은 않거든요. 콜마비앤에이치의 주가는 이 분기 연결 기준으로 매출 천육백사십일억 원에 영업이익 백칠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자, 사실 이익이 줄어든 데에는 이유가 있어요.
주력 사업인 건강기능식품 같은 경우에는 마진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백팔십억 원을 들여서 세종 삼 공장을 지으면서 인건비 같은 고정비 부담이 커진 것이 원인이 됐겠죠. 그래도 핵심 고객사인 애터미가 해외에서 그나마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긍정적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상황에서 더 흥미로운 건 회사 창립 이래 처음으로 중간 배당을 결정을 했다라는 거예요. 보통 일 주당 칠십오 원, 총 이십일억 원 규모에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건 단순히 돈을 나눠주겠다는 의미를 넘어서 앞으로 우리가 이익을 내면 주주들과 함께 나눠 갖겠다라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걸 보통 우리는 주주 친화 정책이라고 부르고 있죠. 투자자들이 예민한 시기에서 꽤 긍정적인 점수를 딸 만한 움직임입니다. 자, 지금까지 상황을 정리해 보자면은 현 시점에서 콜마비앤에이치의 주가는 회사의 기초 체력보다는 경영권 분쟁이라는 사건이 모든 걸 이끌어가고 있어요. 한마디로 뉴스 하나의 주가가 크게 움직이는 시장이라는 것이겠죠. 자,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시나리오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주총 전까지 지분 경쟁이 치열해지면 주식을 사려는 수요가 계속될 것이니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을 것이다. 또한 윤영원 대표 측은 경영 능력을 증명해야 되다 보니까 삼 분기, 사 분기 어떻게든 실적을 끌어올리려고 할 거예요. 실제로 회사는 올해 삼백오십억 원의 이익을 자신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주주분들은 주가 상승이나 실적 개선 둘 중 하나는 기대를 해볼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된 거예요. 다만 증권사 목표 전망이 평균 만 팔천오백 원 수준인데 이미 주가가 그 근처까지 갔었다라는 점은 여러분들 인지를 해야 됩니다. 분쟁이 마무리가 된다면 결국 남은 건 숫자인 만큼 높은 가격에서 따라 사는 건 신중해 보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하지만 현 시점은 고점 대비해서 주가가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기술적 분석은 들어가지 않을 거고요. 윤영원 대표 쪽에서 원래는 내년 상반기에 진행하려고 했었던 신사업에 관한 내용을 올해 하반기로 끌고 왔습니다. 적극적으로 움직여주겠다라는 건데 그것에 대한 일정이 당장에 다음 주로 잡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가 변동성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기회가 다가왔고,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신사업에 관한 일정과 그리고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안내를 드릴 거기 때문에 오늘 라이브 방송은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유튜브 녹화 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많지 않으시기 때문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콜마비의 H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이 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릴 겁니다. 임시 주총은 이번 달 안에 확정이 됐고요. 해외 사업 매출 같은 경우에는 전년 대비 십사 점 사 퍼센트, 매출 전체 비중에서 삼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국내 네트워크 마케팅 기업인 애터미와 헤모힘 제품을 만들고 있는데 최근 애터미 이외에도 고객사 확보하는 데 힘을 쓰고 있어요. 이 와중에 코스맥스 콜마가 수출 경쟁에 붙으면서 신사업 일정을 앞당기고 있는데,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내용적인 관점에 포커스를 맞춰두실 때가 아니라 우리는 수익적인 관점에 포커스를 맞춰두고 종목을 바라보실 때가 다가왔습니다. 일정 맞춰 기대감이 어느 정도 몰려있고 수급들이 들어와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 어떻게든 끌어올리려고 할 거란 말이에요. 개인들의 물량뿐만이 아니라 대표 물량까지 지인, 사촌, 친구, 원수 할 거 없이 끌어모을 수 있는 대로 모아서 어떻게든 치고 올리려고 할 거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경영권에 관한 결과 발표라든가 추후 매출 같은 것들은 지금은 신경 쓰지 않을 겁니다. 어느 정도 진행되고 나서 윤곽이 보이고 나서 결정해도 늦지 않고, 우리는 이 기대감과 앞으로 나올 변동성에 알맞게 기대감을 수익으로 가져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드릴 거고요. 그나마 다행인 건 신사업에 관한 일정이 앞으로 어느 정도 명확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일정의 변동성에 알맞게 수익으로 가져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겁니다. 자, 유튜브 녹화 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콜마비앤에이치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구나 생각을 하고 이번에 이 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릴 거고요. 오늘은 길게 말씀드리지 않을 거고, 내가 주식을 하는데 재벌가의 집안 싸움까지 알아야 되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되게 재밌는 종목이고 여러분들이 이러한 내용에 한 번쯤 귀를 기울이게 되신다면 최근에 있었던 상한가 치고 올라가는 것만큼 많은 기회들을 가져갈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차트라든가 일정 기반으로 트레이딩 정도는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만 장기간에 가져가기에는 부담스러운 종목도 사실일 거기 때문에 어떻게 포트를 구성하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 수익 계좌가 달라지게 되시겠죠. 정확하게 말씀드려서 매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매도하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주식 계좌가 달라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되게 재밌게 보고 있는 종목이고 여러분들에게 라이브 방송에서 자신있게 추천 종목으로 안내를 드렸었기 때문에 일정이 명확하게 나와 있지 않았다라면 저도 망설여졌겠지만 우리가 일정이 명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들을 버리기에는 아깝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분권, 경영권 관련해서는 일 차적으로 내용만 알아두고 추후에 결과를 바라봐도 늦지 않는다. 우리는 애정으로 매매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수익적인 관점에서 바라본다라면 다음 주에 있을 신사업에 관한 일정이 매우 중요하고 일정의 변동성에 알맞게 기대감만 수익으로 가져가는 방식으로 우리가 챙겨가면 되겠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정리를 해드리면서 유튜브 녹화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콜마비앤에이치 문자 보내주셔야지 제가 여러분들 이 차 매도가 안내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현대로템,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현대로템 매수가가 사만 팔천삼백오십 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이십만 사천 원, 이십만 사천 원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삼백사십칠 퍼센트 이상으로 더 치고 올라갈 겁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현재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도요. 요거는 추천드린 지 일주일 만에 무려 백육 퍼센트까지 치고 올라갔었던 종목입니다. 자, 매수가 제가 여기에서 반등 움직임 보여줬었을 때 이만 사천삼백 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서 지금 육만 삼천오백 원, 육만 삼천오백 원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젬백스, 이거는 상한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칠만 원대가 넘어가고 있어요. 자, 여기 만 원대서부터 시작해서 여기도 상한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무려 육백육십삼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방송에 나오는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도록 매도 이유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수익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래서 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삼 칠칠칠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아홉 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마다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참여해주신 내용들은 제가 잘랐습니다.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지금 화면에 보시면 요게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자, 여러분들 일 분의 차트가 하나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자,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가고 있죠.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하루에 십 퍼센트씩 수익 꼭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셔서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죠? 자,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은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한 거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가지 차트를 분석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우리가 장이 아홉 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시는 거고, 중장기, 중장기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는 보내주시면 안 돼요. 단타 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십 퍼센트씩 하루에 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문자로 종목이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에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만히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주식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 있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